그니까 여기가 새해 대기방 맞죠?
아, 무슨 소리예요. <laughs> 이렇게 올라간다. 저 이런 거 고수여가지고 솔직히 여러분들 노잼일 수 있는데 나 이거 진짜 금방 올라가거든 이런 거. 제가 점프킥류는 좀 쳐가지고. 오, 쉣. 네? 아니 뭐 아니 잠깐만, 뭐 이래 이거? 발판이 좀 이상해요. 아니 뭐 발판이 다 이래 지금?
보통 개섭 고수들은 처음에서 길 몰라도 이 시간 컷하고 그래요 니바.
아, 조용해. 아! 조용해 조용해. 그거는 예행 연습을 하고 온 거야. 그거 말 안 돼 진짜. 오, 여러분들 벌써 슬리피유도 왔어요. 개빠르죠? 야, 너무 빠른데 이거? 네? 태초 5회 미만이요?
병아리들이 많다.
100만원?
키읔.
이거 가능하냐 근데? 일단은 여기는 솔직히 좀 스포당해서 봤거든? 여기는 이제 밧줄 타면 돼. 아, 근데 밧줄 안 타지는데? 오, 야, 밧줄 안 타지는데? 저번에 누가 밧줄 타는 거 봤는데 이거? 야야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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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이거 누가 밧줄 타는 거 봤었단 말이야 나 이거. 얼마나 밀어? 오, 야, 많이 밀어내네. 으아, 어이, 좀 많이 밀어내네 이놈. 이놈 봐라. 오, 왜 갑자기? <laughs> 와, 이거 뭐야 이거? 딱 봐도 태초 보낼 상이죠 이거? 야, 엎드리는 거 아닌 것 같아. 야, 엎드린 거 아니다. 야, 이거 봐, 앞으로 가요. 우와. 아, 이건 또 뭐야 씨. 아, 잠깐만요. 딱 봐도 엎드려야 될 것 같은 상이야. 으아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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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으아, 오, 네? 이건 뭐 어떻게 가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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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, 네? 야, 스턴 왜 이렇게 길어? 야, 잠깐, 스턴 존나 길어. 잠깐, 스턴 존나 길어. 야, 이거 막상 떨어지는 건 뭐 없는데? 저 보니까 저 자쿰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? 어, 왜 그래, 뭐야, 네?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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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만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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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일단 멀리 날아가 봐야 될 것 같아, 일단은. 제이야! 오, 오.
오, 네? 예? 야, 태초 아니지, 이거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은근히 딱 정직하네, 판정이. 어, 뭐야, 네?
케이크 맛있게 먹어.
방금 왜 날아갔어요? 방금 왜 날아간 거예요, 저거?
태초 마을이야.
아, 이거 이제 패턴을 왜 안 쓰는 거지? 이게 패턴을 쓰는 기준이 뭐지? 어, 썼다! 지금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씨발. 그래, 오, <laughs> 살았다, 씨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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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케이. 오, 레이스 항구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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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, 깜짝이야, 이씨. 판정 지랄났네, 이거. 오, 뭐야, 뭐야, 네네네? 오, 야, 저 통통인 거 확인했어요, 통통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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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아이, 씨발, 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촉수, 저 뭔가 불안해요. 저 새끼 저거 뭔가 불안해. 저 새끼가 뭐, 예, 예, 저질 것 같아, 잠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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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지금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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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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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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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 개억까야. 아, 진짜. 제자리 빙글빙글 돌라고 만든 맵이. 하, 나 진짜. 야, 이거 어쩜 좋냐? <laughs> 잠깐.
태초 방지가 너무 많다. 다 삭제해야 됨.
높은 확률로 자기가 깼거나 아니면은 안 할 사람. <laughs> 자, 그리고 점프. 오케이, 됐어. 지금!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오, 엎드린 구간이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하. 하나, 둘, 셋, 넷. 지금. 슛. 하. 저 고추폭탄 같이 생긴 거 저거 뭐지? 아, 씨야, 저 불안한데 저거. 나 여기 안전지대인 거 확인했어요. 오, 야, 야, 뭐, 네? <laughs> 아니, 좀 마음의 준비를 하게 좀 해주라, 씨. 오, 조심, 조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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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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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포탈이 있는 거? 어, 뭐야? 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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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처음 보는 곳이에요? 자, 안녕하세요. 진격캐논입니다. 오늘도 중간 광고 한 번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개그맨 이상준 씨와 현재 함께하고 있는 로켓 아이템 땡스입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가격 다 있고요. 네, 회원가입 시 1,000원 드리고 안전한 개인거래, 빠른 거래도 가능하며 마일리지 충전 수단도 많다는 점 먼저 알려드립니다. 여기서 한번 둘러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은 한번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줄기를 타야 돼. 오케이, 줄기 타고 낙엽이야. 아이, 그거. 오케이. 지금 보면 딱히 아직은 위험한 건 없어요. 브금이 평화로워가지고 좀 마음을 놓게 되는 느낌인데? 아, 뭐야? 네?
왜 당신 너는 나를 존중해야 한다.
그리고 아니, 잠깐만.
그냥 좀 가라.
아, 자, 이제 집중 한번 하자. 자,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. 지금 엄한 데서 떨어지고 있거든. 자꾸 같은 데 삥삥 도니까. 오, 오, no. 여기 어디냐 이제? 아, 잠깐만, 살짝 불안하죠 지금? 아니, 구름 샤브라. 구름 누가 만들었어? 아니, 구름 누가 만들었냐 이거? 아, 잠깐만. 저것도 태초 아니냐 저거? 오케이, 오케이. 뭔가, 오, 야야야야, 머리도 다 맞네 이거? 어이, 와. <laughs> 오케이. 아, 씨. 아, 저 배치를 좀 봐야 되는데 저거? 하나, 하나, 넷인 것 같아요 지금. 그러니까 넷, 넷, 둘. 3번이 비어있네? 3번이 비어있어요. 3번이 비어있습니다. 잘 해야 돼요. 3번. 빨리 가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씨발, 뭐야? 야, 야! 아니, 씨발, 잠깐만! 야, 씨발! <laughs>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씨발, 뭐야? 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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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씨발, 이 새끼! 와, 방금 뭐냐, 저거? 어, 방금 저거 뭐예요? 어, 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 새끼 뭐야? 아, 씨발. 세우지 마. 오케이, 여기까지는 생각보다 널널합니다, 여기는 그래도.
급해, 급해, 급해. 여기 어디냐? 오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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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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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야, 잠깐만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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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와, 오늘 운 개 좋아, 오늘 그냥. 오늘 운 개 좋은데, 여러분들? 지금. 아, 야, 이건 좀? 아. 어디 가냐? 네? 야, 잠깐만. 아, 야, 이 야! 아. 아니, 뭐예요, <laughs> 미션 뭐야. 오늘 6시 전에 클리어. 가능. 아, 고맙습니다, 미션 thank you.
거지. 침은 왜 또 자동으로 삼켜져?
오호호호, 씨발, 뭐야, 방금.
벌써 새벽 4시네.
아, 뭐야. 안전지대 있냐? 안전지대에서 안전지대. 야, 안전지대 어디냐, 이거. 큰일 났네, 이거. 오케이. 네? 네? 아! 아, 아, 아. <laughs> 이거 어디. 가면 돼, 가면 돼, 가면 돼. 가면 돼, 가면 돼, 가면 돼, 가면 돼, 가면 돼, 가면 돼, 가면 돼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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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, 야. 아니, 저 돌아가가지고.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최고 빌런은 도토리다 지금. 발판 최고 빌런은 도토리예요. 진짜 말도 안 돼 그냥. 아, 잠깐만. 이 미친 다람쥐 새끼야. 오, 뭐야, 뭐야, 뭐야? 네? 아! 당장 꺼져, 당장 꺼져, 당장 꺼져, 당장 꺼져, 당장 꺼져. 아니, 왜 안 끝나요? 아, 분량 너무 해자잖아. 아, 그냥 포탈이구나. 아, 제발 이거 뭐야. 4, 5, 6 이거 뭐야. 죽을 싸는 피해 일단은. 악마의 숫자 6도 피해.
아니 찍기 문제를 주면 어떻게 개어이 없네? 넥슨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거? 죽자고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. 가자. 개 그냥 개. 야 근데 나 지금 살짝 지금 의심하고 있거든? 이 새끼들 저 4, 5, 6에 정답 없는 거 아니냐? 내가 봤을 때 정답 없을 것 같거든? 지금 꼬락사니 보니까. 어? 띠로링 빨간 뭐야? 아이 개 아니 <laughs> 아, 문제가 있었네 이거를. 아 그럼 저기서 정답이 결국 있네. 다 왔다 씨. 야, 이 띠발
직항이 어딨는지도 모르는데 저걸 기대했겠냐고.
끝났다. <laughs> 와, 나 838등 레전드 사건 발생.
주세요.
36분 사람이냐 저거? 어떻게 올라갔대 저거? 다음 근속 강화 때 쟁여놓고 모아서 해보겠습니다. 진짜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